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가성비 좋은 포팩트 바디캠 Y20 1% 할인된 16만 3천원에 만나보세요. 든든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화질의 RUNDX 자전거, 오토바이 블랙박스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K 고화질, 10시간 녹화, 방수 기능, 64GB SD카드까지. 지금 바로 39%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화질의 RUNDX 초소형 액션캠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7K 선명함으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고 와이파이 기능으로 편리하게 공유하세요. 바디캠, 블랙박스, 자전거 블랙박스로 활용 가능하며 64GB 메모리 카드까지 포함. 58% 파격 할인 혜택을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현장 녹화는 이제 걱정 끝. 트랜센드 Drive Pro Body 10 바디캠으로 더욱 안전하고 든든하게 선명한 화질과 간편한 사용으로 현장의 모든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포팩트 바디캠 Y10은 뛰어난 성능으로 일상을 더욱 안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합리적인 가격 86,550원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제품 링크에서.